안녕하세요. 힐링왕 시골아재입니다. 오늘 영상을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힐링왕 시골아재 나와주세요.
예, 힐링왕 시골아재입니다. 아, 제가 그 꿀을 다 뜨고 이제 밤, 밤 꿀만 남았죠. 야생화 꿀이 지금 막 빠지고 지금 우리 집에는 지금 밤이 피기 시작합니다. 어, 밤꽃이 피기 시작하면은 저는 분가를 할 준비를 합니다. 그리고 왕, 그 결국은 벌을, 어, 왕을 만들어서 분가를 시킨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지금은 그 왕 만드는 걸 오늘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. 어, 왕을 만들어서 내가 원하는 날짜에 왕이 나와야 그 왕 분가를 시킵니다. 근데 왕대를 엮기 전에 삼 일 전에 분가를 시켜서 저 사 킬로미터 바깥으로 어, 나가야죠. 그러면은 왕을 내가 어느 시기에 어느 때 만들어서 왕을 분가를 시킬 건가 준비를 해서 왕을 만듭니다. 자, 오늘은 왕을 올 일 차로 엮고 이 차로 지금 왕을 지금 또 만듭니다. 그 지금 왕 안에, 왕 안에 지금 로얄젤리를 살짝 살짝 묻혀줘요. 살짝 살짝 묻혀줘서 그, 이, 왜 그러냐면은 그 알을 떠이을 때는 그 로얄젤리가 먹을 양식이 있어야죠. 그러고 또 알이 있으면은, 로얄젤리가 있으면은 또 살짝 살짝 묻혀 놓으면은 또 잘 그걸 해요. 그, 그 집을 잘 짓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래 하나 이래 만들었는데 이 제일 좋은 우리 집에 어, 순하고 그 제가 볼 때 순하다고 생각하고 그러고 알을 잘 놓고 수미를 잘하는 그런 왕을 점을 찍어 놓습니다. 찍어 놨다가 지금 음, 그 왕을 어, 소비를 찾아서 삼일령, 삼일령을 제가 그, 그 삼일령을 만들어 그 차단입니다. 차단해서 어, 제가 떼어쳐요. 다시 한번 보여주실까요? 삼일령, 아니 본일랑가는 모르겠습니다. 삼일령 이게 이 안에 떠서 이 안에 왕롱에다 였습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어, 지금은 왕을 삼일령을 지금 떠였습니다. 다 떠여 보이시다. 떠가지고 그 제가 잘 여치는 못합니다. 초 안주까지 그러니까 저희 초보자입니다. 초보자라서 잘 여치는 못하는데 한번 떠여 보시다. 음, 자, 보이는가 모르겠는데 여기 삼 일령입니다. 살짝 끈티머리 살짝 꼬부리질 듯 말듯 하는 애벌레가 이걸 안에다가 살짝 이어집니다. 자, 보이는 거 한번, 한번 찍어 보시죠. 보입니까? 음, 여기 삼 일령입니다. 어, 지역을 떠서 지금 이제 이어쳐. 지금 예. 이렇게 떠였습니다. 떠여 가지고 어, 떠 놓고 지금 안에 이었습니다. 이어난 걸 어, 사진상 그, 그 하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연한 걸, 어지 연한 걸, 아, 이제 삼 일, 지금 오늘 삼 일째입니다. 삼 일 연한 걸 한번 보시다. 예, 그래가지고 어지, 어지 아래 한 삼 일 됐습니다. 현재가. 삼 일 됐는데, 삼 일 된 기 왕대가 어떻는가를 한번 보시다. 자, 이 삼 일 된 왕대인데, 반드시 왕, 왕, 왕대를 여면은, 만들려고 여면은 반드시 사양을 해야 됩니다. 사양을 해야 왕대를 짓습니다. 어, 사양 한번 보시다. 제가 어지 말고 아래 삼, 오늘 딱 삼 일째인데 사실은 열어보는 게 안 좋습니다. 오늘은 그거 하니까 내가 열어보는데, 자, 만들고 있죠. 아, 여기 이 왕이 파괴를 하네. 이 왕이 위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지금 요거 지금 파괴를 하고 있는 중이네. 이게 왕이 위에 올라왔다는 증거입니다. 이거는 오늘 확인을 해보고 다시 왕대를 새로 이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른 통에 오늘 또 그 아까는 두 개였는데 하나는 파괴하고 또 오늘 또 지금 다른 걸 한번 보시다. 거기 왕이 올라오면은 양들 양, 어, 왕이 그 기왕판 사이로 올라오면은 얘들이 왕을 파괴를 해버립니다. 그래, 거기는 저런 거를 잘 보고 왕대를 이어야 됩니다. 왕을 못 올라오게 꼭 붙들어 매놔야 돼요. 요거는 이게 반드시 이 쟤들이 왕이 안 올라오면은 파괴는 안 합니다. 자, 보이죠? 어, 이거는 백 퍼센트 다 됐네요. 아, 한 개 빠지고 두 개 빠졌네요. 사십 개 중에 두 개를 빼고 지금 로얄젤리를 꽉꽉 채워서 지금 이어놨습니다. 이게 왕이 안 올라오면 이렇게 잘 지어요. 어, 이거는 잘 지었습니다. 아주 이쁘게 지어놨, 이쁘게.
보이시죠? 어, 이렇게 왕을 지금 만들어서 준비를 해야죠. 내년, 이게 내년, 내년에, 어, 월동을 갈 준, 벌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또 내년 또 아카시아 꿀하고 연결도 되죠. 어, 그렇게, 이렇게 왕을 만들어서 분가를 시키어야 아마 여름벌 관리하기도 좋, 아마 좋을 듯 합니다. 저는 지금부터 다 방꿀만 뜨고 나면 다 내려버립니다. 개상은 안 가져갑니다. 저는. 어, 단상으로 가져가되 가을벌, 만상벌을 만들 수 있는 단상만 가져갑니다. 그래서 그 내년에 월동을 지나서 내년 아카시아 꿀을 뜰 수 있는 자기분을 맞추려고요. 어, 나중에 왕을 또 나오는 걸 출방하는 걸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감사합니다. 힐링왕 시골아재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힘이 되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